며칠 전에 첫서리도 왔고 드디어 서리태 수확 시기가 왔습니다. 수확을 할 때는 세 가지를 확인하면 정확하게 알아볼 수 있는데요. 여기 서리태를 보면 갈색으로 삼분의 이 이상 꼬투리가 진한 갈색으로 변해 있으면 수확 시기다. 두 번째는 이렇게 콩잎을 위로 잡아당겼을 때 똑똑하면서 잘 떨어지면 수확 시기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콩을 따그락따그락 들리죠? 꼬투리 안에 있는 콩알이 분리돼서 소리나는 이 소리가 들리면 수확 시기다. 그렇지만 이거 하나씩 흔들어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갈색이다 하고 이렇게 한번 당겼을 때 잎이 똑똑 잘 떨어지면 수확 시기라고 보시면 정확합니다. 그렇지만 여기 이렇게 쭉 봐도 같은 날 심었는데도 이렇게 한 날 수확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어느 것은 오늘 수확을 하고 또 한 일주일 후에 수확을 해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분 부분 수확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수확을 할 때는 뭐 이렇게 낫을 사용해서 수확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, 낫은 사용할 때는 이렇게 잡고 이 꼬투리를 잡고 이거를 낫이 저기 됐네. <laughs> 그럴 때 이 꼬투리가 예, 탈립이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전지가위를 추천드립니다. 전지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정리를 해서 보관을 해서 말리면 이게 작은 부피고 그래서 더 많이 깔끔하게 말릴 수 있거든요. 네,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은 이제 베어링으로 돼 있고 이 절삭력이 좋고 내구성이 좋고 이 그립도 좋아서 저는 이렇게 두 가지를 인터넷에서 구입해서 사용하니까 저렴하게 편하게 수확을 할 수 있더라고요.
따요?
예. 자, 이쪽도 수확 시기가 이렇게 된 곳이 있고 저쪽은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. 이쪽도 보면 갈색으로 많이 변했죠? 전체적으로 잎도 잘 떨어지고 어, 소리도 많이 나네요. 여기도 이, 요, 요 부분은 지금 수확 시기가 됐습니다. 아, 아, 이쪽이요. 이쪽 와봐요. 어디가? <laughs> 이쪽에 이제 탈립이 시작됐습니다. 이제 터져 나오기 시작할 때고 이렇게 콩알이 밖으로 나왔는데, 이게 귀족서리태가 이렇게 양 눈이 보이죠? 하얗게. 아, 이렇게 귀족서리태가 눈이 있어서 되게 이뻐요. 맛도 좋고. 그래서 이런 서리태를 저는 되게 좋아서 계속 심고 있고요. 다른 걸 못 심겠더라고요. 꼭 사람 같지 않아? 진짜 눈, 코, 입. 자, 이렇게 수확 시기가 이쪽도 됐고, 한번 볼까? 이 전지가위는 이 그냥 밑에를 이 베어링이 있어서 되게 편해요. 가볍고. 이렇게 해서 담아 가지고 일주일간 건조를 시킨 다음에 말려서 보관하면 되거든요. 아, 차. 그리고, 그리고 올해는 아, 좀 바람도 많이 불고 태풍도 오고 그랬는데, 제가 저 아래쪽도 그렇고 이렇게 지지끈을 해줘서 이게 쓰러지는 도복 현상이 없어요. 그래서 작년보다는 수확이 좀 더 안정적으로 나올 것 같아서 어, 정말 끈을 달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. 이제 수확하고 나서도 할 일이 많아요. 뭐 말리기부터 저는 손으로 이제 타작을 해서 콩을 또 분리도 시키고 또 여러 가지 수작업으로 해야 될 게 많은데, 그 다음엔 그런 모습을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하겠습니다.